이렇게 하면 어떡할 건데? 하나, 둘, 맞고 내릴게요. 둘, 둘, 셋! 이렇게 할게요. 들킨자. 왜냐면, 그리고 이게 지금 피오이 이 상대법이 미리 내리는 거거든? 판자를. 그러니까 갈 수 있고, 요렇게. 이렇게. 요렇게. 심리전 이겼죠? 요렇게. 저쪽 판자로 갈게요. 요렇게. 지금! 그렇지! 요렇게. 에? 깨라, 친구야. 깨라고. 아하! Come on. 안 맞죠? 이렇게 하면. 이렇게 하면 안 맞습니다. 이렇게 하면 안 맞아요. 마늘을 한두 번 상대본 줄 아나. 들어와. 판자 어딨어? 여기 있다, 있다. 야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 자야! 하나, 요렇게. 안 맞아요. 절대 안 맞습니다. 싸, 싸. 내려올래? 내려올래? 일로와. 이쪽으로. 여기 판자 이쪽에 있다. 지금! 그렇지. 아, 판자 다 써도 됩니다. Last. Last, last, last. 그렇지. 다 깼고, 아카이브 다 깼고, 잘 돌고 있고, 발전기 한 개 남았고, 요렇게. 저 열받았죠, 지금? 저 때문에. 자. 자, 요렇게. 요렇게요. <laughs> 뭐 하시는 거죠? 에이! 삼십 시간은 더 하고 와라. 마늘을 할 거면. 나 잡을 거면 삼십 시간은 더 하고 오라고. 가서, 아, 깜짝이야. 야, 아유. 얼굴이 뭐지? 아이. 만났어요.
침착하게. 넘는 척. <laughs> 안 맞았는데요? <laughs> 넘는 척이었는데요? <laughs> 멍청한 녀석. 넘는 척? 오. <laughs> 에이. 오케이. 다시 간다. <laughs> 과감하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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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사. 버려라. 버리라고 했어. 버리라고 했어. 버리라고 했어. 너 나 못 잡아. 넘는 척? 까비. 아, 나와, 나와, 나와. 얘들아, 나볼래? 나볼래? 돼지, 돼지 엄청 묻겠네. 이거 백 퍼센트 올킬입니다. 근데 그 차이를 만들 수 있는 게 접니다. 그냥 올킬 안 당하는 법은 저 접니다. 제가 여기서 어그로를 잘 끌어준다면 발전기는 돌고 우리는 살 수 있어. 자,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넘어 넘는 척 걸렸죠. 걸릴 수밖에 없죠. 킬러 입장에서. 깨야 되고. 오케이. 이렇게 하면 발전기 하나 돌고 조금 더 끌어볼까? 어그로? 조금 더. 오케이. 이렇게 두 개 돌고. Good. 어, 이번에 곧잘 한 것 같아요. 그쵸? 네, 제, 제 종구를 많이 상대해봐서 압니다. 예, 한 방일 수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주면서 뒤에 문 따고 있거든요. 조금 버텨주면 돼. 오케이, 이렇게.
네, 칠 호. 오케이, 가자. 야, 이건 뭐 고수들의, 고수들의 모임이구만. Let's go. 올살. 자, 요렇게 오겠네요. 판자 좀 쓸게요. 발전기 하나 돌 동안 어그로 끌어볼까? 야! 피했고. 어디? 저리 가! 아이고, 좋아. Dead Hard! 저쪽으로 째줄게요. 안 닿죠? 안 닿죠? 안 닿아요. 요렇게. 야, 나봐, 나봐, 나봐. 여기 뚫어놨어야지. 요렇게. 열받아서 저한테 버렸고. 안 버렸고요! 자, 요렇게 싹싹. 애들 돌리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하자. 능력 쓴다, 능력 쓴다. 조금만 더 끌면 좋겠다, 시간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오케이, 하나 돌았고, 나이스. 싹. 조용하게 넘어주고. 얘 지금 저한테 꽂힌 것 같은데? 약간. 괜찮아, 이것도 지금. 어, 갑자기 판자를 깨는데요? 이렇게 뺑뺑 계속 돌아주자. 이렇게. 어디 못 찾게. 오케이. 어이, 어이, 쫄깃쫄깃하네, 저. 스탑! 헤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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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호호호. 나 막걸도 아니야. 들어와. 발전기에서 먼 쪽으로. 자, 자. 이게 맞네요. 쓰리, 아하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자, 질 발렌타인 잘 돌리고 있고. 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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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. 자, 여기서 요렇게, 요렇게, 아, 요렇게. Let's go. 능력 써봐. 능력 써봐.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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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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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자, 하, 자. 능력 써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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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능력 써봐. 어, 들어오네. Dead Hard, Dead Hard. 나야? 나다.
온다고 생각해, 계속. 또 막, 아, 했다. 내려야 돼. 지금! 일로. 침착하게. 내리고. 채! 그냥 달려야 돼. 쌉. 일로 들어가. 쌉. 버린 것 같고. 갔지? 안 갔네요? 아니, 뭐 가면만 시키고 돌아옵니까? 이거 나거든? 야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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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대 빨리 끌어. 그리고 이거 지금 각 안 좋다. 그렇지, 일로 들어가야 돼. 자, 자, 자. 자, 지금 내, 내려야지! 아니. 일단 하나 돌았고. 내려, 미리 내리자. 하나 더 돌아야 돼. 저 니콜라스 케이지 사피, 그 사피기가 돌리는 거 마저 돌려야 되거든? 그렇지, 요렇게. 이렇게 일단 두 개는 돌았고, 요렇게, 요렇게, 저렇게, 이렇게 일로 들어가고, 사사사 자자자. 그렇지, 절로 가.
Merely postponing the
깨라. 요렇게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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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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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. 음, 다 돌렸어. 어, 어떡할 건데? <laughs> 너 왜 무릎 꿇고 있어? 아, 혹시 나한테 얘를 갖춘 건가?